최태원 SK그룹 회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본적 혁신으로 위기를 돌파하는 승부사를 던진 회장인데요. 우리나라 4대 그룹 총수 가운데 그룹 외의 일로 가장 바쁜 회장을 꼽으라면 단연 최태원 SK그룹 회장입니다. 그에게는 종합경제단체인 대한상공회의소 회장이라는 또 다른 명함도 있어서인데요. 여기에다 세기의 이혼 소송이라며 개인적인 일로 인해 주목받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최 회장은 최근 SK그룹이 외환위기 이후 최대 위기를 맞고 있다고 자가진단을 내렸습니다. 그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처방으로 근본적 혁신을 내세웠는데요. 그동안 최태원 회장은 위기를 승부의 기회로 만든 바 있는데요. 다시 승부수를 던진 최 회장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혁신적 변화를 할 것이냐, 천천히 사라질 것이냐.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1998년 그룹 회장으로 취임하면서 내놓은 화두인데요. 지금도 많은 사람이 기억하는 이 화두는 성장과 발전의 SK그룹사를 관통하는 키워드입니다. 최 회장은 어느 날 갑자기 회장 자리에 올랐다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아버지 고 최종현 회장의 갑작스러운 타계 때문이었는데요. 이때 최종현 회장의 휴계에 대한 유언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창업자이자 최종현 회장의 형인 고 최종건 회장의 맏아들 최윤원이 승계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럼에도 최 회장이 승계했는데요. 최윤원 회장이 우리 형제 가운데 태원이가 가장 뛰어나다며 적극 추천했고 만장일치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최태원 회장은 1998년 38살이란 약관의 나이에 재계 서열 5위였던 선경그룹의 수장이 됐습니다. 1998년이 어떤 해인지 알아볼까요? 바로 IMF 외환위기 때입니다. 취임하자마자 기업 환경이 암울해졌습니다. 희망이라곤 눈 씻고 찾아봐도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요. 성장은커녕 오로지 살아남아야 하는 절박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최 회장은 취임 일성으로 혁신적 변화를 들고 나왔던 겁니다.
다음으로는 창사 이래 최대 위기 소버린 사태 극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태원 회장의 위기 극복 의지는 2002년 이른바 제주선언이 상징하는데요. 그룹 CEO 세미나에서 최 회장은 폭탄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생존 능력이 없는 계열사는 흑자라도 정리하겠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요. 당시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상황에서 당장의 흑자 기업이라면 존속시키는 게 하책은 되었을 터다. 하지만 하루 이틀 연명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최 회장의 문제의식 때문이었습니다. 기업이라면 당연히 미래가 담보돼야 한다는 거죠. 최 회장은 계열사 3대 생존 조건을 내세우는데요. 첫째, 사업 모델의 경쟁력 확보입니다. 둘째는 세계적 기업 수준의 운용 효율성이고요. 셋째, 경제적 부가가치가 플러스가 될 것입니다. 최태원 회장이 첫 위기에서 던진 승부수가 제대로 빛을 발하기 전에 또 다른 위기가 찾아오는데요. 이른바 소버린 사태, 모나코에 기반을 둔 국제투자기관 소버린이 2003년 SK의 주식을 대거 매입하면서 벌어진 경영위기입니다. SK그룹 역사상 최대 위기로 꼽히기도 하는데요. 소버린의 노림수가 경영권 탈취였기 때문입니다. 우호 세력과 소액주주 등의 도움을 받아 SK가 어렵게 승리를 거머쥐게 됩니다. 이 일은 최태원 회장에게 전화위복의 계기를 만들어주기도 했죠. 지배구조를 개혁하지 않고는 나중에 또 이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인데요. 기업 지배구조 개선과 이사회 중심의 투명 경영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신의 한 수가 된 하이닉스 인수. 최태원 회장의 승부수 중 신의 한 수로 평가받는 건 아무래도 SK하이닉스 인수가 아닌가 싶은데요. 현대그룹의 계열사로 경영난을 겪으면서 반도체 사업부만 남은 하이닉스가 겨우겨우 연명하다 매물로 나왔습니다. 시장에서는 이에 대한 여러 설이 난무했는데요. 해외 기업 인수설, 현대그룹 재건을 위한 현대중공업 인수설 등. 이때 최태원 회장은 승부수를 던집니다. 최 회장은 기존의 그룹 주력 사업인 에너지와 화학, 정보통신만으로는 더 이상의 성장이 어렵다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인수자금이 한두 푼이 아니어서 자칫 그룹 전체의 경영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는 반대에 부딪히게 됩니다. 최 회장은 뚝심으로 어떻게든 밀어붙였습니다. 2011년 11월 결국 하이닉스를 인수합니다. 일부에서는 승자의 저주, 즉 인수에서 이겼더라도 이익이 낮게 발생할지도 모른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 회장은 보란듯이 적극적인 기술과 시설 투자에 나섰습니다. 인수하던 해에 반도체 가격이 하락해 기존 반도체 회사들이 투자를 주저할 때 되레 역발상을 한 건데요. 거의 5조 원 가까이나 쏟아붓게 됩니다. 결국 최태원 회장의 승부수가 통하는데요. 반도체 경기가 다시 살아나면서 인수 10년 만에 매출 4배, 영업이익 34배 증가의 신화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같은 신화는 SK그룹을 재계서열 2위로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조업 중심의 그룹 체질을 수출 지향형 기업 집단으로 탈바꿈시키게 됩니다.
다시 기본으로 슬로건 아래 rebalancing. 최태원 회장은 기업이 경제적 가치만이 아니라 사회적 가치도 추구해야 한다는 신념이 강했습니다. 해서 그는 사회적 가치를 측정하는 회계 시스템을 도입하는 SK그룹 파이낸셜 스토리를 시작했는데요. 그룹의 사업 이익뿐만 아니라 환경, 노동, 시장 등 사회에 전반적으로 미치는 모든 영향을 숫자로 환산해 표시하는 걸 얘기합니다. 이를 통해 SK그룹은 20조 원 가치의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건 역시 고금리, 글로벌 경기 침체 등으로 한계를 빚기도 했습니다. 계열사별로 동반 성장보다 경쟁이나 중복 투자가 발생한 일인데요. 해서 최 회장은 최근 그룹 회장 취임 때 했던 슬로우 데스 대신에 서든 데스 위험성을 경고하고 나서기도 했습니다.
기업의 돌연사를 막기 위해서 최 회장은 다시 기본으로 라는 슬로건 아래 생존을 위해 대대적인 rebalancing 작업을 주문했는데요. 무분별한 투자의 효율성 제고를 위해 일원화하거나 처분하고 그룹 차원의 관리 가능한 수준의 연결회사 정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최 회장은 승부수를 던지기로 하는데요. 먹구름이 걷히면서 개는 듯 싶다가 다시 먹구름이 짙게 드리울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한 반도체 사업에 rebalancing 작업과 별개로 5년간 103조 원을 투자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최 회장은 그동안 큰 성과를 냈던 글로벌 시장을 기반으로 수요 확장과 미래 성장 가능성을 고려한 전략적 투자라는 두 바퀴로 뚜벅뚜벅 나가겠다는 의지를 다집니다. 이번에도 최태원 회장의 승부수가 통할지 주목됩니다.